안녕하십니까, 단레저입니다. 저희 좌대입니다. 퍼스트빅. 이름을 트윈스 퍼스트빅으로 바꿨습니다. 좀 여러가지가 바뀐 게 있어갖고 새로 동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기본형입니다. 퍼스트빅 기본형, 트윈스 퍼스트빅 기본형. 그리고 시트 작업을 한 겁니다. 시트는 별도입니다. 이 시트는 저희는 3M 시트를 사용합니다. 3M 시트를. 돌가루가 섞여서 잘 까지지 않습니다. 못으로 긁어도 잘 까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신발 낚시하실 때 흙을 밟고 신발 신고 올라가도 까지지 않기 때문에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빼촉한 거에만 안 찍히면은 사용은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치 방법을 바뀐 점과 설치 방법을 간단하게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저희 이제 고정 좌대 접었을 때 고정하는 볼트 살짝만 풀어주고 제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제끼시고 자대를 핍니다. 자, 자대를 피시고 밑에 노브를 살짝 풀고 스티커 보시면 센터 스티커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빗장 센터, 이런 식으로 단레저라고 적혀 있습니다. 센터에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아래 조이시고 똑같습니다. 이쪽 방법은 자, 이렇게 하면 본판 설치가 끝납니다. 여기서 바로 다리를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상판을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다 용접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알루미늄 용접으로. 다른 조구사들 보시면 다 리벳으로 마무리, 거의 리벳으로 할 겁니다. 리벳으로 하시면은 처음에는 짱짱합니다. 근데 나중에 쓰다 보면은 리벳이 늘어나서 삐걱삐걱 소리도 나고 그렇기 때문에 영구적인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힘이 들어도 다 용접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도 삐걱삐걱 소리 안 나고 짱짱합니다. 확실히 리벳 작업과 용접은 차이가 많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희 좌대 들어가는 이제 구성은 접지 기본입니다. 구성은 시트지 작업이 안 돼 있습니다. 기본 구성은. 그리고 앞에 자동다리, 뒤에 쇼다리, 이런 식으로 이게 딱 기본 구성입니다. 자동다리는 놓고 올라가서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올라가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자, 기본 구성은 딱 이 구성입니다. 이 구성. 자동 레바, 본판 이런 식으로 구성이고, 제가 간단하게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사무실 앞에서 찍는 바람에 장소가 좀 그래서 긴 다리는 못 넣고 숏다리로 해서 자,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따로 이제 판매하는 숏줌입니다. 숏줌. 기본 길이가 한 300 정도 되고, 피면은 한 420, 430 정도 나옵니다. 숏다리로 우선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바뀐 점이 뭐냐면은, 자, 이 브라켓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톱니 브라켓 아래 위로 잡아주는 브라켓입니다. 이제 자, 다리를 넣고, 자, 이런 식으로 살짝만 잠궈 주시면 위에도 톱니로 눌러주고 밑에도 톱니로 눌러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격을 최소화했습니다. 똑같이 이쪽도. 자, 지금 우선 자, 경사가 없기 때문에 숏다리 장착을 해봤고요. 뒷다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뒷다리는 저희 기본 구성 뒷다리입니다. 보시면 자, 안전 파이프입니다. 안전 파이프. 다리를 넣었을 경우 지금 기본 뒷다리는 높이를 뒤에 보시면은 이 안전 파이프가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낮게도 설치 가능합니다. 낮게도 설치 가능하고, 저 길이를 이거 살짝 잠궈 놓고 푸른 다음에 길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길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우선 낮게 설치해서 자, 한번 살짝만 잠궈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쪽과 똑같습니다. 장착 방법은. 자, 이 상태에서 균형이 안 맞으면 살짝만 틀고 잠궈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본 자대 설치 끝입니다. 저희 기본 자대고요. 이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걸어 다녀도 삐걱삐걱 했다면은 상판이 서로 겹치는 거기 때문에 움직일 때 삐걱삐걱 소리 납니다. 근데 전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다리가 바뀐 점이 또 있습니다. 보시면은 속다리가 바뀌었습니다. 자, H 구조로 확실히 튼튼합니다. 꺾일 염려도 없습니다. 그리고 다리 코팅까지 했습니다. 물에 좀 변색이 덜하도록 코팅까지 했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 찍히기 때문에 자, 펴도 다리에 볼트 찍힘 현상이 없습니다. 안에서만 항상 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찍히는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서 볼 때는 안쪽이 안 보입니다. 거의. 그리고 이쪽은 찍힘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이제 안에서 찍히는 방식, 그리고 H 구조 해갖고 튼튼하고, 그리고 좌우가 안 돌아갑니다. 골을 줬기 때문에 볼트랑 걸려서 좌우가 돌아가질 않습니다. 항상 그 자리 유지를 합니다. 자, 이게 바뀌었습니다. 속다리와 앞에 브라켓. 자, 현재 이게 기본 구성, 저희 트윈스 퍼스트빅 기본 구성입니다. 기본 구성 좌대. 가방은 따로 나가지 않습니다. 기본 구성은, 가방은 추가 옵션입니다. 기본 구성이고 스티커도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퍼스트빅 바뀌고 다른 거는 다 똑같습니다. 저희 좌대를 쓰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꽤 됩니다. 저희 좌대 쓰시는 분들이 다 하시는 말이, 저희 좌대는 몸무게가 많이 나가도 상당히 튼튼합니다. 저희가 뼈대 구조가 엄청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뼈대 구조가 다른 데보다 남다릅니다. 여기를 저희는 가로 뼈대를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무게가 많이 나가셔도 꼼짝도 안 합니다. 끄떡도 안 합니다. 자, 접지 기본 구성, 접지 기본 구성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접지에서 저희 좌대는 사이즈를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를 해서, 그러니까 접지에서 확장판을 연결해서 어디까지 연결되는가 지금 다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기본형에 뒤에 중간 다리 꽂아서 지금 설치를 해놨습니다. 여기서 제가 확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기본 좌대에서 확장하면서 전층뿐만 아니라 중층 좌대까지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좌대로 보다 튼튼하게 흔들림 없는, 유격이 없는 것을 해서 옵션을 추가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자, 이번에 나온 대각선 바입니다. 다리하고 본체하고 붙는 대각선 바. 간단합니다. 지금 이게 뭐냐, 본체의 대각선 바를 잡아줄 수 있는, 자, 레일용 볼트입니다. 미리 이거는 한 조에 두 개입니다. 판매할 때는 한 조에 두 개인데 보통 앞에만 해주셔도 상당히 튼튼합니다. 수중전 하실 때는 뒤에까지 하시면 짱짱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다리를 많이 올려서 지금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보통 유튜브나 이렇게 보시면은 다리를 많이 이제 설명을 하실 때 다리를 많이 안, 기본 다리에서 많이 올리지 않고 막 설명하는 경우가 들이 많습니다. 저희 그래서 다리를 올리고 흔들림을 테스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자, 자대를 구입하시면 자대에 미리 고정을 해 놓습니다. 이렇게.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볼트를 틀고 이쪽도 살짝만 틀어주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자대 가지고 다니실 때는 잠궈 놓으시면 됩니다. 안 움직입니다. 아무리 해도 안 움직입니다. 그리고 저희 좋은 점이 뭐냐면은 내가 대각선 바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넓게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자, 좁게 하고 싶다. 좁게도 가능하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가로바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이 볼트만 틀어주시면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자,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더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도 가능하고요. 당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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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와서 이렇게 각도도 거의 없게끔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희 장점입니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보통 중간에 놓으시면 되고요. 원하는 위치에 각도 해주시면 됩니다. 잠그시면 끝납니다. 근데 굳이 여기도 고정인데 굳이 잠길 필요 없습니다. 안 잠궈도 얘가 서로 당겨주기 때문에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래도 살짝만 잠궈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고요. 이거는 자대에 항상, 만약 두 조를 구입하고 싶다 그러면 4개가 나갑니다. 그러면 자대에 항상 고정만 시켜 놓으시면 됩니다. 넣어 갖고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그냥 바로 이것도 제가 다리에 가지고 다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구입을 하셔서 자, 풀고 다리 볼트가 있습니다. 풀어줍니다. 살짝. 그런 다음에 넣어서 이대로 가지고 다닙니다. 움직이지도 않고 유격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다니기도 상당히 편합니다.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리 바로 꽂아서 바로 사용하는 겁니다. 뭐 따로 뭐 볼트 풀고 필요 없습니다. 꽂고서 바로 살짝만 풀고 걸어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기본형에서 중간 다리만 추가하고 가새까지 추가했습니다. 간혹 수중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요즘 들어서. 자, 여기서 하나하나씩 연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리어부터 연장을 하겠습니다. 리어부터. 자, 빗장이 있습니다. 이쪽 볼트는 그러니까 간단합니다. 저희 수중전 하실 때는 노지에서 이 구성을 설치를 하셔서, 자, 이 구성을 설치하셔서, 자, 들고서 물속에 그냥 가서 중심만 잡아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 구성은 가볍기 때문에 들기도 편합니다. 그냥 중심만 잡아 놓고 물속에 고정만 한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제 연장하실 때는 자, 자대 위에 올려놓고 상판을 올려놓고 빗장 볼트 한쪽을 풀고 자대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제가 몇 번 유튜브에서 얘기를 했는데 집어넣으실 때 한 5cm, 6cm만 빼놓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5cm, 6cm만 앞에 빗장을 빼놓으시고 그때서 밀어넣어야지 쉽게 들어갑니다. 그 상태에서 이 스티커가 있죠? 자, 이어지는 부분, 얘가 센터입니다. 그냥 밀어서 여기에 딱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습니다. 이쪽도 그냥 넣어서 갖다 놓으면 끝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볼트를, 자, 살짝 들어서 볼트를 체결해 주면 끝납니다. 자, 뒷상판 설치 끝입니다. 뒷상판 하나만 설치하셔도 1250입니다. 의자 놓고 충분히 낚시 가능합니다. 간혹 뒷상판 없어도 기본형에 의자 놓고 낚시하시는 분들, 체격이 작으신 분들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1000짜리도 의자 놓고. 우선 뒷상판 설치 끝났습니다.
자, 앞상판입니다. 앞상판. 앞상판 프론트는 이렇게 받침틀 고정 볼트가 달려 있습니다. 뒤에는 안 달려 있고, 설치 방법은 똑같습니다. 항상 자대 위에 올려놓고 빼고, 그래야지 안 잊어버립니다. 안 떨어뜨리고 자대 위에 올려놓고 똑같습니다. 5cm 빼고, 자, 5cm 빼고 그대로 넣습니다. 넣고, 자, 이어지는 뭉둥이 센터 스티커 똑같습니다. 솔직히 저 노지 가서 이거 피면은 금방 핍니다. 10분 안쪽에 다 핍니다. 전층도. 자, 이렇게 하시면 수중자대입니다. 수중자대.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올라가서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의자, 이게 지금 구성이 1250, 250, 1500입니다. 의자 놔도 공간이 한참 많습니다. 자, 앞으로 거의 움직임 없습니다. 자, 옆으로, 옆에만 살짝 있습니다. 옆쪽만. 이 정도 다리 올려서 이 정도 유격이라면 상당히 튼튼한 겁니다. 지금 저기 소비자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자대들이 있을 겁니다. 이 정도 다리 펴서 평지에서 한번 올라가서 움직여 보십시오. 자, 상당히 튼튼한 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수중자 다리를 더 뽑았을 때 수중자대에서 쓸 수 있게끔 간단하게 가로바가 나왔습니다. 그거는 수중전, 진짜 수중전 하실 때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가로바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퍼스트빅, 트윈스 퍼스트빅이라고 가로바고, 이거를 이제 수중전 하실 때 좀 깊은 다리 많이 뽑았을 때 그럴 경우에만 사용하십시오. 설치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이거는 파라솔 가방에 같이 넣고 다니시면 됩니다. 저희가 분리해서 만들까 했었는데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아예 가지고 다니기 쉽고 설치도 편하게, 자, 통짜로 만들었습니다. 설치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얘 구성이 지금 다리에 꽂혀 있습니다. 이 파이프 얘랑 똑같습니다. 여기 저기 대각선 바 파이프, 그게 하나가 더 나가면은 두 개, 그것도 똑같이 다리에 장착하고 다니시면 됩니다. 장착하고 다니시고, 이 구성이 이 파이프 하나에 다리에 끼는 브라켓 두 개가 나가야지 구성입니다. 그 상태에서 그냥 놓고 더 밑으로 내릴 수 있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유격이 있기 때문에, 자, 다리 길이기 때문에 더 내릴 때는 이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놓고 잠급니다. 이쪽 한쪽으로 꽉 잠궈 놓으십시오. 이런 식으로. 자, 잠그고 여기 볼트 두 개가 있고 이것도 꽉 잠궈 놓으시면은 밑으로 내려갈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설치하실 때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설치하시면은 유격이 조금 있기 때문에, 자, 다리를 잡고서 당기시고 당기고 다리를 여기서 볼트로 체결하면 끝납니다. 아, 저희 좌우 가로바입니다. 좌우 가로바. 이 상태에서 수중전 들어가시면 편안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튼튼합니다. 가로바가 끝을 바꾸고 해도, 자, 상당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유격도 확실히 좌우가 유격이 줄어들었습니다. 아, 가로바 구입하실 분은 이렇게 구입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지금 이 정도 구성이면 앞뒤 프론트까지는 수중전입니다. 수중전. 접지에서는 뭐 이렇게 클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여기서 옆상판까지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옆상판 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옆상판. 옆상판은 똑같고요. 기존 거하고 똑같고, 자, 다 아시겠지만, 자, 넣고 안에까지 들어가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옆에 볼트가 있습니다. 옆에 볼트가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잠궈 주시면 됩니다. 똑같습니다. 볼트가 있고 간단합니다. 옆상판 조립은 넣고, 우선 옆상판 바 조립은 끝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올리시면 됩니다. 저희가 바뀐 점이 이 반듯한 쪽이 자대 쪽이 보는 바뀐 점이 이 브라켓에 보시면 옆상판이 올라오지 않게 이렇게 끼시고 그러면 올라오지 않습니다. 얘 때문에 걸려서. 자, 끼시고 자, 넣고 끝입니다. 자, 똑같고 이렇게 하시면 수중전 풀구성입니다. 풀구성. 저희 자대가 좋은 점이 뭐냐면 자, 옆상판을 밟고 올라서셔도 됩니다. 수중전 하실 때 뒤 의자가 있으면 뒤로 가기 불편하면 옆상판을 밟고 올라가서 낚시하셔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옆상판을 밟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밟으셔도 됩니다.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내려가실 때도 옆상판 쪽으로 내려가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같이 튼튼하다는 얘기입니다. 저희가 상판이. 자, 이렇게 하시면 수중전 풀구성입니다. 수중전 풀구성. 이렇게 추가를 하시면 수중전 풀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중전 하실 때 좌우 상하 흔들림이 최소화됐습니다. 상당히 튼튼하고 짱짱합니다. 보시면은 자, 자대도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예. 최소화, 무게도 최소화했습니다. 이 상태로 수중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가방을 놓든 뭐를 하든 상당히 넓습니다. 의자를 놓고 해도 제가 의자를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얼마나 앞 공간이 많이 남나 의자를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자, 그냥 옆상만 밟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셔도 지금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공간이. 챔질하려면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이 정도만 가지고 있어도 수중전 하시기 상당히 편합니다. 접지하셔도 옆에 가방 놓고 보조 가방 놓고 뭐 놓고 하셔도 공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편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여름에는 풀자대를 안 핍니다. 항상 이 구성으로 쓰기 때문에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저희 장점이 또 말씀드리면 옆으로 갈 수 있다는 장점. 상당히 편합니다. 수중전에서 뒤로 안 올라오셔도 돼요. 이게 수중전 풀구성입니다.